아름다운 한국어를 쉽고 재밌고 올바르게. 안녕하세요. 한국어 따라잡기의 안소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한국어 따라잡기를 이끌어 나갈 서울대학교 언어교육원 장용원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장용원입니다.
자, 한국어 따라잡기 오늘 배울 한국어는 무엇일까요?
아, 근데 행배씨. 아니, 미안합니다. 아니, 뭐, 지금 뭐, 어째 불러야 됩니까?
뭐, 편하게 하이소, 편하게.
아, 그러면은, 뭐, 행배꾼?
어? 도쌤!
천송이 씨.
네?
누나? 근데 지금 뭐 하세요?
팬들과의 소통.
한국어 따라잡기 오늘 배울 한국어는 호칭입니다. 그동안 나이를 물어보는 표현들을 배웠는데요. 나이를 물어보는 표현이 다양한 만큼 사람을 부르는 호칭도 아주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에 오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호칭이라고 하는데요. 외국은 사적인 관계에서는 나이에 상관없이 이름을 부르는데 우리는 나이에 따라 기혼이냐 미혼이냐에 따라 상황과 장소에 따라 상대를 부르는 호칭이 따로 있죠.
네, 맞아요. 특히 친척 사이에서 오가는 호칭은 너무 많고 너무 복잡해서 저도 정말 모르겠거든요.
네.
일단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몇 가지 호칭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남자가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를 부를 때 형이라고 부르고 여자를 부를 땐 누나라고 부르면 됩니다.
네, 여자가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를 부를 땐 오빠, 여자가 부를 땐 언니라고 하죠. 남자가 남자한테 오빠, 언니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네, 큰일 날 수도 있어요. <gasps>
네, 이렇게 우리는 나이 많은 사람을 존대하는 호칭이 있는데요. 나이가 같거나 나보다 어릴 때는 그냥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소미야, 소미 씨처럼 이렇게 이름 뒤에 씨를 붙이거나 누구누구 야, 누구 아를 붙이면 되는데요.
네, 네.
그런데 김씨, 이씨, 박씨처럼 이렇게 성 뒤에 씨를 붙이는 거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좀 웃기겠네요. 제가 교수님한테 어이 장씨 이렇게, 이건 진짜 아닌 겁니다, 여러분. 네.
중독성 있는 노래 위아래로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던 걸그룹 EXID가 신곡을 내놨습니다. 펑키한 리듬에 힙합이 가미된 경쾌한 댄스곡입니다. 오랜만에 신곡을 내놓은 박진영이 9개 음악 사이트 정상을 휩쓸었습니다. 몸매가 예쁜 여자에 대한 맹목적인 찬양을 담은 노래는 직설적인 가사와 재미있는 제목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딱 봐도 어떤 분야인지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대중들이 좋아하는 두 가수 EXID와 박진영의 신곡 발표 소식이 담겨 있는 문화뉴스입니다.
아, 이거 정말 제가 요즘 정말 자주 듣는 노래거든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게 일어나서 춤을 춰야 되는데 <laughs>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오늘 뉴스는 특별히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문화뉴스는 알맞은 말을 골라서 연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다음 말은 뉴스에 나왔던 말입니다. 군무, 가창력, 신곡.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중독성 있는 노래로 스타덤에 올랐던 걸그룹 EXID가 뭐뭐를 내놓았습니다.
교수님, 이거는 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힌트를 좀 줘도 될까요?
네.
자, 여러분, 1번 군무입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 2번은 가창력이죠. 자꾸 위, 아래를 흔들리는 나. 네. 자, 3번 신곡! 이 정도면 눈치채셨죠, 여러분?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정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군무는 여러 사람이 무리를 이뤄서 추는 춤이라는 한자어죠. 가창력도 말 그대로 노래를 부르는 능력이라고 한자어고 신곡도 새로 지은 곡이라는 한자어인데요. 뒤에 내놓다라는 것이 작품이나 보고서 또는 상품 따위를 발표하거나 선보인다는 뜻이니까 여기에 들어갈 말은 신곡이 맞겠습니다. 물론 군무도 뜻은 통할 수 있지만 앞에 중독성 있는 노래로 스타덤에 올랐다고 되어 있으니 노래를 뜻하는 신곡이 빈칸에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럼 오늘 배운 한국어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남자가 나이 많은 남자와 여자를 부를 땐 형, 누나. 여자가 나이 많은 남자와 여자를 부를 땐 오빠, 언니. 나이가 같거나 몇 살 차이 나지 않으면 그냥 이름 뒤에 야를 붙여서 소미야 라고 부르거나 이름 뒤에 씨를 붙여 소미씨라고 부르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이름 뒤에 붙여야 하지 김씨, 박씨 이렇게 성 뒤에 붙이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문화뉴스에서는 한자어인 신곡, 군무, 가창력의 뜻을 알아봤습니다. 한국어 따라잡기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아쉬워요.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